안녕하십니까. 여수 김민호 회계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중소기업에 대해서 적용해주고 있는 결손금 소급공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계산 사례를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2011년도에 보시면은 과세표준이 3억이 나와가지고 세율이 20%이기 때문에 2억까지는 10%, 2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20%여서 산출세액이 2천만원 플러스 2천만원에서 4천만원이 나오고, 공제 감면세액을 800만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결정세액이 3,200만원이 나옵니다. 다음 연도인 2012년도에 와서 보니까 3억이 결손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면은 얼마를 이월결손금으로 남기고 중소기업 특별세, 결손금 소급공제 신청할 금액이 얼마인가를 보려면은 결과적으로 결손금 소급공제 신청 한도액은 전년도 결정세액을 한도로 신청할 수 있으므로 3,200만원을 신청할 수 있는 과세표준이 얼마인가를 계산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3,200만원 세액이 결국 나와야 되니까 3억 원 중에서 먼저 세율이 나눠지는 2억 초과 부분에 대한 1억에 대해서는 20%를 적용받으니까 2천만 원이 소급공제 되는 것이고, 나머지 이제 1,200만 원만 더 소급공제를 시키면 되는데, 여기는 세율이 20%짜리입니다. 아, 10%짜리입니다. 10%짜리. 그러니까 1억 2천, 1억 2천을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3,200만원 소급공제 금액이고, 그 다음에 과세표준은 1억과 1억 2천, 그래서 2억 2천이 소급공제 받을 과세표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결손이 3억이 났는데 이 3억을 소급공제 시켜서 3,200만원, 산출세액이 3,200만원까지만 소급공제가 되므로 이 3억을 어떻게 구성시키냐면은 3억을 먼저 위쪽 부분인 세율이 20% 적용되는 부분부터 깎아지기 때문에 1억에 대해서는 20%를 적용해서 2천만원 소급공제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10%짜리 1,200만원만 소급공제하면 되니까 10%짜리는 1억 2천을 소급공제하면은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 과세표준이 2억 2천이 소급공제 신청 대상 금액이 되는 겁니다. 소급공제 신청 금액이 2억 2천이죠. 그리고 8천만 원은 내년부터 10년간 이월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중소기업에게만 주는 혜택이고 소급공제는 직전 1개 사업연도 것만 소급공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직전기 세액공제 감면이 없는 경우에는 직전기 과세표준과 당기 결손금 중 적은 금액을 소급공제 신청할 수 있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직전기 세액공제나 감면이 있는 경우에는 전액 환급받기 위해서는 소급공제 신청 금액의 계산은 이렇게 하라고 하죠. 직전기 과세표준 3억 마이너스 세액공제 감면 곱하기 세율, 나누기 세율. 이 800만원 세액공제를 받았다. 그러면은 나누기 세율을 적용하는데 이 금액이 2천만원까지는 10%를 적용해라. 세액공제 2천만원까지는 10%를 적용하라. 왜 그러냐면은 2억에 대해서 2억까지는 과세표준이 10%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2천만 원이 나오죠. 이 세액공제가 2천만 원까지는 10% 세율 적용돼서 거기에서 세액공제 적용된 것이고, 이게 2천만 원 초과 부분에 대해서는 20%를 적용해서 이 금액을 차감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이 방식으로 계산해도 됩니다. 편리하신 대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결손금 소급공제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